코이세이오 팝업 대기하러 가요. 어머.
그래가지고 내려가지고 가서 말해. 진짜 초보운전이라서.
여기 왔는데 의외로 대기가 없어가지고. 음. 어.
너무 예쁘다.
오. 아, 이게 라, 어? 라떼?
이게 라떼.
아, 오케이, 오케이. 응.
라, 라떼 아니지?
응? 어. 근데 이게 아이스야? <laughs> 왠지 색깔이 그런 것 같더라. 어? 라떼 같은데? 먹어볼까?
아, 라떼 같다.
어, 약간, 어.
라떼 아, 모르겠어. 원래 라떼가 이런 거야?
<laughs> 근데 그, 오트 막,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라떼가.
어, 근데 맞는 거 같아.
그런가?
색깔이 약간.
좀 다르다.
아, 라떼다.
잼.
너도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렵다, 어렵다.
막 이렇게 어 그러자 그러자. 근데 웃긴 게.
됐어.
<laughs> 당황했는데?
라떼 맞는 거 같아.
요즘 왜 이렇게 고대가 많은 거지? 이러면서 얘기를 하다가 연대는
아니, 배 안 고파?
나 지금? 오, 야, 이거 맛있겠는데?
나도 후, 이게 후식빵 뭔지 알지?
어, 그치, 그치, 그치.
망했는데. 고대 남자가 많은
음, 맛있다.
진짜.
음, 음.
어, 피스타치오야.
음. 민서를 시켰어. <laughs> 민서야.
아는데. 그래도.
음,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음. 이거 뭐야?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근데 이런 데 어떻게 알았어?
나는 요새 샌드위치 관심이 많아가지고
음.
샌드위치를 진짜 많이 찾아보거든? 그랬더니 인스타 알고리즘이랑 막 뜨더라.
음. 맛있는데 나 지금 바게트에 대해서 약간 호감되고 있어.
음. 음. 어? 괜찮지?
응.
약간 닌 너무 질깃한 거 생각했지?
응.
그럼 힘들거든. 크림이 진짜 맛있다. 개 맛있어.
그런 거 생각했어.
뭐?
그냥 파리바게트 그런 바게트는 솔직히 그니까.
음.
그럼 네가 날 열심히 꼬셨어야지.
야, 근데 그래도 조금만 꼬셔도 바로 나오는 <laughs> 감사합니다.
어, 맞아. 바로 그냥, 바로 그냥, 거기서 먹을까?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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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좀 고마웠어.
왜?
왜냐면 내가 난 좀 성향이긴 한데 누굴 잘 안 꼬셔.
아, 왜?
잘 안 꼬시고 잘 안 꼬셔져. 둘 다 해.
그럼 날 꼬셔봐. 난 진짜 잘 꼬셔줘.
어, 진짜? 오, 좋다. 왜냐면 어, 그렇네. <laughs> 맞긴 맞다. 약간
그냥 각자 먹고 오자 이렇게 한단 말이야. 약간 그런 게 편한 스타일. 각자 개인 존중하고. 어, 진짜? 근데 나 예전에는 진짜 심했었을 때는 친구랑 둘이 만났어, 먹으려고. 근데 걔는 내가 진짜 원하는 먹고 싶은 게 나는 한 번씩 갑자기 확 있단 말이야. 근데 걔도 확 있어. 그러면 그냥 아, 그냥 각자 먹고 좀 이따 보자. <laughs> 그러면 또 그렇게 하고 막, 난 근데 그런 게 좀 편한 스타일. 어, 약간 굳이 얘한테 내 거를 굳이 같이 먹자고 하고 싶지 않고 이 친구한테 만약에 이 친구가 나랑 너무 같이 먹고 싶다 한다? 그러면 가지. 그럼 갈 수 있어. 근데 내가 먼저 말 잘 안 꺼내지. 이렇게 야, 내 거 먹으면 안 돼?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 하는 것 같아.
뭐 먹는 거 가지고. 날 배고프면 바로 가.
그렇긴
그래?
보통은 그냥 맞추긴 하는 것 같아. 아니, 전반적으로. 근데 만약에 진짜 내가 그게 너무 먹고 싶다.
음.
그러면 이제 혹시 이렇게 얘기하면 하는 스타일.
어디서?
이거는 꿀.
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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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당 맛있는데? 맞지?
음, 이게 난 아직 버터를 안 씹었어.
나도.
음, 그래? 아카시아? <laughs> 약간 아까 더웠어가지고 달콤한 거 땡겼거든.
아니, 그래서 이번에 찡따 왔을 땐 친구랑 사진 모드가 너무 잘 맞는 거야.
음, 음, 음. 야, 그거 진짜 중요하다.
진짜 중요하다.
음, 나도 사진 좋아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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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다 할까? 이제?
안 해도 돼, 상관없어. 그냥 어차피 타임랩스다, 이거.
음, 음, 아, 그치.
나 찍어주는 것도 그냥 진짜 길 가다가 그냥 막 친구가 있, 있으면, 야, 서봐, 서봐.
음, 음.
이런 거 알지?
예쁜 스팟 보면, 어, 나 그거 완전 중요한 거.
그냥, 그냥 한국에서 보면은 그냥 뭐 저렇게 한남대로 저런 건데, 우린 못 알아보잖아.
그냥, 음, 당연하지.
그러니까.
그리고 원래 외국 가서는 찍을 수 있을 포인트에서 다 찍어야 돼. 그래야 건진다고. 나, 나 솔직히 나 사진 많이 건지는 이유 뭔 줄 알아?
남는 게 사진이다. 많이 찍어서?
천장 찍어서. 만장 찍어서야.
역시.
그래서 난 있잖아, 가잖아. 대결한다고 서로.
波が寄せてくる。草の匂いと静けさだけがあった。
절대 아님. 너무 마음에 들어.
計画の。
어? 약간 여기 이렇게. 음. 어때?
동영상이지.
응. 아, 좋아요. 맞아. 감사합니다. 오, 오, 귀여워. 아우. 자리로 가봅시다. 아, 이쪽, 이쪽. 오, 야, 근데 술맛 난다.
맞지? 위스키 맛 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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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맛있다.
음. 뭔가 지금 이걸 고른 게 좋은 선택인 것 같아.
완전 리프레시 돼.
응, 응, 음. 바푸 맛은 어때? 뭐 방금 먹었어?
개 맛있어.
맛있어?
진짜 바나나 푸딩 맛이야.
근데 이거 약간 술맛 좀 나는 거 괜찮? 니 원래 술 못 먹잖아.
응.
이건 좀 괜찮아.
야.
위스키 향이 나긴 한다.
야.
아이,
너무 무시했다.
야, 잠깐만. 휴지 가져와야겠다.
왜?
야, 근데 저 안에는 개 시원하다.
어. 나 들어가고 싶어.
그니까 나도. 오, 진짜 여름 같다. 그니까, 어? 내 휴대폰. 거의 약간 서.
어, 뭔가 이거다, 이거다.
음, 음. 야, 아, 진짜 맛있는데? 야, 약간 무시했는데?
걔는 바퀴벌레 때문에 걔는 바퀴벌레 진짜 싫어하는데 고양이 키우는 약도 뿌리고
음, 음, 와.
내가 좀 더 열심히 먹어볼게.
좋아.
걔 사탕이야 걔는.
맛있다.
걔는 연인종인데
난 맛있어.
나도 맛있는데 바푸가 훨씬 달달한 맛이야.
이 세스코도 바퀴벌레는 아예 못 죽인대.
그러니까 못 오게 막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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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다.
그래서 뭐
잘 왔다.
그럼 니는 홍콩보다 대만이 더 좋아?
야, 맞아.
어디가 더 좋아?
음식점이
야, 그러면은 바퀴벌레도 죽어.
나 진짜 다시 가보고 싶어, 일단.
음,
다시 느껴야 될 것 같아.
어, 나도 대만 진짜 좋았어.
근데 아니 그래도 넌 팔 층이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막 단독주택이고 그치 막 오 층짜리 빌라인데 일, 이 층에 음식점 있으면 엄청 많지.
다시 가고 싶은 여행지긴 해. 음, 맛있어.
바퀴벌레 다 일 년 이면 무조건 된다고. 아 근데 나
그러니까 니 요새 여행 많이 가는 것 같다, 근데? 아닌가?
역시 취업했으니까 그게.
어, 먹어야겠다.
군침 싹돔.
그니까, 미쳤네, 진짜. 음, 어, 꼬바로우가 진짜 맛있다.
그니까.
음, 음,
음.
행복해.
아니, 그니까. 왜 이렇게 맛있지?
너무 잘 왔다, 여기. 그냥 안 왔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음, 음. 네가 고민됐던 게 가고 싶어서 고민됐나 봐.
음, 음, 맞아. 음, 음, 죽어도 좋아. 음, 음, 고가격 미쳤어. 뭔가 구천구백 원도 괜찮고, 괜찮, 괜찮지?
응.
소짜, 맞지?
그 대짜도 가-
음, 음, 네. 아니, 콘 소세지도 있네? 천재다. 음,
그 만두를 못 하잖아, 내가.
음,
맛있긴 했는데.
너무 매웠지?
와, 진짜.
엄청 매워.
응.
음, 와, 눈물 난다. <laughs> 너무 맛있어.
니 이제 우는데?
약간 눈물이 매워, 매워서 그런가?
응. 니 울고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희경아, 울지 마. 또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행복해, 지금. 이게 삶에서 이런 걸 뺄 수가 없어. 와, 맵긴 한가 봐.
근데 빨가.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어요.
인스타 중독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잠깐 스탑해야겠어. 좀 더 고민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